안녕하세요. 제주 지역의 호텔 예약 사이트 리뷰 분석을 통한 고객 맞춤형 호텔 추천 시스템 프로젝트의 7조 발표를 맡은 지다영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국내 여행지 중 제주도로 여행을 많이 가죠. 특히 코로나 이후 체류 기간은 늘었지만 여행에 대한 만족도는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행정보 습득 경로 중 인터넷 사이트와 앱이 가장 높았는데요. 저희는 제주 관광 관련 정보 중 숙박시설인 호텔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호텔 선택 시 호텔이 너무 많고 리뷰 또한 많아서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결을 중요시 여기는 고객에게 깨끗한 호텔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줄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호텔 예약 사이트 업계 1위인 야놀자 플랫폼을 조사해본 결과 정보에 의한 필터 항목은 있으나 세분화된 항목으로 호텔을 분류하는 기능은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실제 호텔 리뷰를 기반으로 하는 고객 맞춤형 호텔 추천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분석 개요는 다음과 같으며 분석 도구로 파이썬과 엑셀, 태블로 등을 활용하였습니다. 프로젝트 과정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크게 데이터 선택, 데이터 분석, 데이터 모델링, 데이터 벡터화를 진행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호텔 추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웹 크롤링 과정입니다. 코로나가 포함된 약 2년간의 리뷰 데이터를 수집했는데요. 먼저 리뷰 개수를 기준으로 필터링 후 HTML 코드를 이용해 호텔 정보를 수집했으며 각 호텔마다 Selenium을 이용해 리뷰를 수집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를 위해 호텔별 리뷰 개수를 200개로 랜덤 추출 후 자음, 모음, 이모티콘을 제외하고 맞춤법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가성비와 같은 단어는 형태소가 쪼개지는 이슈가 있어 구성비로 임의로 단어를 교체한 후 형태소 분석 이후 다시 가성비로 교체하였습니다. 다음은 형태소 분석입니다. 먼저 데이터 토큰화란 텍스트 데이터를 하나의 특정 기본 단위로 자르는 것인데요. 저희는 코엔엘파이의 MedCap 형태소 분석기를 이용해 리뷰 내 중요하고 자주 사용되는 단어를 추출하고자 일반 명사, 형용사, 어근, 일반 부사를 추출했습니다. 형태소 분석 후 다음과 같이 전처리 과정을 진행했고 호텔별 다빈도 단어 50개를 추출해 태블로를 이용해 버블 차트로 시각화하였습니다. 형태소 분석 결과 중요한 단어들을 정리 후 총 7가지 상위 키워드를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키워드의 여부와 리뷰 길이에 따라 리뷰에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다고 판단하여 최종 호텔 추천 시 제공하고자 유용한 리뷰를 필터링했습니다. 각 리뷰의 별점을 이용해 모델링한 결과 다음 그래프와 같이 데이터 불균형의 문제가 있었고 별점 2, 3, 4점 같은 경우 긍정과 부정의 내용이 혼재되어 있어 별점은 정확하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별점 2, 3, 4점이 실제 내용을 정확히 반영하지 못한다는 가설을 설정했습니다. MedCap을 통해 문장의 어미 혹은 그런데, 하지만과 같은 부사를 기준으로 토큰화를 진행했고 별점 1점과 5점의 리뷰에는 각각 부정과 긍정을 부여했습니다.
별점 2, 3, 4점의 리뷰는 지도학습을 위해 실제 리뷰를 기반으로 직접 긍부정 labeling을 진행했습니다. 그 후 감성 분석에 자주 쓰이는 모델 중 하나인 LSTM을 통해 감성 분석을 진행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별점 기반의 감성 분석 정확도와 비교했을 시 정확도를 약 10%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키워드에 따라 호텔을 추천해주기 위해 각 호텔을 수치화하는 벡터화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각 키워드가 특정 호텔의 리뷰에 얼마나 자주 쓰였는지 확인하기 위해 호텔별로 TF-IDF 지표를 계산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과정을 바탕으로 최종 호텔 추천 시스템을 설계하였습니다. 상위 7개 키워드, 서비스, 청결, 가격, 시설, 위치, 접근성, 방음에서 고객이 3순위까지 3개의 키워드를 선택하면 순위에 따라 가중치를 3대 2대 1로 조정 후 고객에게 최종 3개의 호텔을 선정하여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활용 예시입니다. 제주 여행이 처음인 20대 사용자가 7개 키워드 중 차례로 청결, 가격, 방음의 키워드를 선택했다면 가중치를 조정하여 TF-IDF 기준 상위 3개의 호텔을 선정합니다. 그 후 안내 메시지와 함께 세 호텔을 비교해주는 레이더 차트와 호텔 위치와 정보, 호텔별 상위 5개의 키워드를 보여주는 지도 시각화를 제공합니다. 또한 최종 호텔의 유용한 리뷰와 호텔에 대한 긍정 리뷰에 담긴 word cloud, 부정 리뷰에 담긴 word cloud를 제공합니다. 분석의 이유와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으며 이상으로 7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